모닝페이지 시작합니다.
I'm on a strict diet of water and protein bars.
I'm on a strict diet of water and protein bars.
스픽 백이십 일째.
모든 걸 갖췄다.
난 지금 필요한 모든 걸 갖췄다.
설날 아침으로 가족끼리 매생이 굴떡국을 먹었어요.
은지야.
렌지는 부르면 쳐다보는 천재 고양이랍니다.
점검의 시간이 되었습니다. 오! 꽤 많이 했네, 그래도.
오늘 놀았다고 생각했는데 꽤 많이 해서 행복합니다.
오늘 설날이었으니까 사촌들이 다 이제 성인이거든요. 제가 막내 축인데 용돈을 받거든요. <laughs> 이게 작년까지는 진짜 좋았어요. 짜릿했죠. 근데 오늘 딱 봤는데 아, 이게 받을 때마다 항상 그랬거든요. 이모 제가 빌딩으로 갚을게요 했었는데 이번에 딱 봤는데 죄송한 거예요. 죄송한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진짜 이럴 때일수록 더 조급해지면 안 되죠. 음. 이모들 마사지, 뭐 휴양지 놀러 가는 거 다 해드리고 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저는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해드리면 되는 거고 지금의 저는 지금의 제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긴 하니까. 근데 오늘은 조금 죄송하더라고요. 그래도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몇 배로, 몇 배로, 몇 배로 갚으려면 정말 어마어마할 거예요. 이모들이 저를 정말 사랑해주시고 많이 챙겨주시니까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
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하트는 여러분들께.